관계를 회복하는 방법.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무시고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 이는 우리가 받을 수 없는 값진 선물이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을 수 있는 구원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 여러분을 초청합니다. 권덕순 목사입니다. 이 말씀에 위로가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고 회개해야 합니다. 탕자의 비유에서 볼 수 있듯이 탕자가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아버지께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그를 기쁨으로 맞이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5장 11절에서 32절. 이처럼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용서하시고 받아주실 준비가 되어 계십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기도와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끊임없이 교제해야 합니다. 다니엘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루 3번씩 기도하며 하나님과 교제하였고 다니엘 6장 10절 시편 기자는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시편 119편 97절라고 고백했습니다. 우리도 날마다 기도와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깊이 교제함으로써 영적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습니다. 또한 순종의 삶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견고히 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났고 창세기 12장 1절 그의 믿음은 의로 여겨졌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6절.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풍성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사랑하시며 여러분과 깊은 교제를 나누기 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고 기도와 말씀, 순종의 삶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샬롬.